어제 1라운드 끝났을 때 몇 가지 기록이 나왔습니다. 커제 구단이 갑조리그 주장전에서만 100승을 달성했다 하는데, 이 기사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 기사는 중국 바둑대회 각종 숫자를 갖다 통계를 하는 뻥빈 선생이라는 분, 이분의 아이디는 종횡무진 자유롭다 하는 분, 그분이 이제 제시한 건가 봐요. 그래서 5월 7일 화해 쇼지컵 갑조리그 저장 장흥에서 개막했다. 대회가 시작해서 청두 농상은행팀하고 션전 농화팀은 각각 4대0 완봉승을 거뒀고, 전년도 우승팀인 장시팀하고 그동안 갑조리그에서 4번이나 우승을 했던 수벌항조팀, 수벌항조팀은 이제 신진서 구단이 있는 팀입니다. 이 청두팀은 박정환 구단이 있는 팀이고요. 장시팀은 작년에 변상일 구단이 활약했는데 올해는 없죠. 예, 여기 팀은 각각 이기면서 3점, 그러니까 4대 0으로 이기나 3대 1로 이기나 팀이 3점을 가져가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1인자 커제 구단은 그 젊은 그 강자 7단, 딩하오 7단을 다시 또 만나서 연패를 종결시켰다라고 되어 있죠. 연패를 종결시켰다라는 게 최근에 커제 구단이 딩하오 7단한테 무려 5연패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중에 중국 갑조리그가 대부분이에요. 작년 12월에 있었던 중국 갑조리그에서도 커제가 딩하오한테 지는 바람에 커제팀이 그 상승조, 그러니까 우승을 노리는 그 앞에 상위 8팀에 못 들어가고 강급 을조로 떨어지는 그 하위 토너먼트로 떨어져서 9위부터 해서 쭉 해서 13위인가 거기까지 떨어졌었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했던 적이 있는데, 그렇게 커제가 그동안 중국 갑조리그에서 만나면 힘을 잘 못 썼던 기사가 바로 이 딩하오인데, 어저께 5연패를 끊고 승리를 한 겁니다. 자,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의 주장 커제가 100으로 롱옌 민청 항저우팀의 딩하오한테 불계승을 했다. 그리고 이걸로 2011년 5월 9일 날 처음으로 갑조리그에 출전하기 시작해서 2012년, 커제가 97년생인데 2012년 8월이면 만 15세 때 갑조리그에서 주장으로 데뷔를 한 적이 있는 겁니다. 15세 때요. 그리고 그 148번 중에서 근래 그 148번의 주장전 중에서 딱 100승째에 달성했다. 그래서 갑조리그 사상 두 번째의 그 주장전 100승의 기록 선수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갑조리그에서 100승 이상을 한 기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출장 기간이 길면 100승 이상을 한 기사는 많은데 주장전에서 100승을 한 기사는 그렇게 많지 않은 거죠. 그래서 승률은 대략 67.57%. 요거는 이제 주장전 승률이 아니라 전체 승률이 그렇다는 겁니다. 10년 동안 딱 10년, 그러니까 여기 2011년 5월 9일 갑조리그 데뷔했죠. 그 10년에 딱 이틀의 차이를 두고 어저께가 5월 7일이니까 이런 계산을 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첫 번째로 주장전 100승을 달성한 기사는 스웨라고 합니다. 스웨는 2019년 6월 3일에 달성을 했는데요. 100승을. 당시에 그 달성할 때까지의 총 승률은 62.5%. 그래서 총 13년 한 1개월 20일이 걸렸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장시팀에서 속기 시합으로 양카이원이 100으로 충칭팀의 몽타이링한테 불계승을 했다. 2014년 6월 22일에 갑조리그에 데뷔한 이래 튼에 16년 10개월 16일 만에 갑조리그에서 총 100판을 뒀다는 거죠. 100판. 100판을 달성해서 그동안의 승률은 49%. 두 판에서 한 판을 조금 못 이겼네요. 그리고 갑조리그 사상 100판을 둔 사람은 90번째 기사라고 합니다. 자, 이거 말고 이 기사들을 조금 보면요. 커제 구단 역대 승률 볼 수 있는데요. 제 얼굴을 잠깐 요 화면에서는 옮기겠습니다. 살짝 본 커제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요. 2011년에는 16번 둬서 6승, 2017년에는 12년에는 17번 둬서 9승. 그래서 점점 점점 승률이 올라가서 2014년에 폭발했죠. 20판을 둬서 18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도 16승, 2015년에도 16승, 2016년에도 18승. 근데 요때는 22판이나 뒀으니까 2014년보다는 조금 못한 거죠. 2017년에는 26판을 둬서 15승. 요때 약간 어떻게 보면 부진하다고 할 수 있고, 2018년, 2019년, 2020년 했는데 2019년도 조금 부진하다고 하겠습니다. 28에서 12승이면 커제의 성적으로는 좀 부진하죠. 그래서 작년 20년에는 19판 중에 14번을 이겼다. 여기 19판이라고 하는 거는요, 포스트 시즌을 포함한 겁니다. 포스트 시즌은 나중에 생긴 거. 2019년부터 포스트 시즌이 생겼고 그 전까지 여기까지는 더블리그로 그냥 진행을 했었습니다. 홈 경기, 어웨이 경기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총 개에서 208전 140승을 했었는데 어저께 이긴 거죠. 그래서 209전 141승. 역대 총승률은 한 67점 몇 퍼센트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선수들은 어땠냐? 한번 여기서 한번 같이 보시면 신진서 구단의 경우를 보면요. 신진서 구단은 2014년에 데뷔를 했는데 5승 2패, 아니 5전 중에 2승. 그리고 2015년은 그래서 안 불렀어요.
5번밖에 안 쓰고 2승밖에 못하니까 2015년에 안 불렀습니다. 신진서 나이를 생각하면 2014년은 아직 진짜 어릴 때죠. 그리고 2016년에 가서 13번 중에 7승, 2017년에는 11번 중에 8승, 2018년에는 13번 중에 11승. 이때부터는 승률이 엄청나죠. 2017년부터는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2019년에는 18승 중에 15승을 하면서 수벌 황조팀에 우승을 안겼죠. 그리고 2020년에 17전 중에 14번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총 77번 싸워서 57승을 했는데 여기 2020년까지니까 어제까지 따지면 78번 중에 58승, 승률이 한 74% 정도 됩니다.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박정환은 어떠냐? 박정환은 2012년에 처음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박정환은 사실상 우리나라 랭킹 1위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 뒀어요, 박정환은. 그래서 15전 중에 10승, 13년에 17전 중에 13승. 대체적으로 다 잘 뒀고요. 2018년에만 잠깐 부진이 있었습니다. 13번 중에 5승밖에 못했어요. 요것 때문에 승률이 뚝 떨어졌는데 2019년에도 20승 중에 11승이면 박정환 구단의 성적이라고 하기는 조금 아쉬운 성적이죠. 그리고 2020년 작년에 19전 중에 16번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겼기 때문에 사실 외국 선수만 아니었으면 작년에 중국 갑조리그의 MVP는 박정환 구단입니다. 단연 성적이 좋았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그동안의 성적인데 어저께 이긴 것까지 합하면 140판을 둬서 98승 42패이기 때문에 어저께 이긴 걸로 딱 승률 7할입니다. 정확하게 70%예요. 어저께 이겼기 때문에. 자, 이거를 작년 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작년의 성적만을 보시면 박정환이 14승 1패를 했어요. 정규리그에서만요. 포스트 시즌 뺀 겁니다. 정규리그에서 14승 1패를 해서 승률이 무려 93.33%입니다. 그 중에서 주장전에 13번 나와서 12승 1패. 커제는 모두 다 주장전만 나왔어요, 작년에. 그래서 15번 나와서 11승 4패를 했습니다. 승률이 한 73% 정도 되네요. 그리고 신진서는 13번을 나와서 11승 2패를 했는데 주장전에 한 번 못 나왔기 때문에 주장전은 10승 2패.
그리고 딩하오도 작년에 잘했죠. 딩하오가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작년에 주장전을 총 15번 나와서 11승 4패 했고 주장전에 한 번 못 나와서 10승 4패. 그리고 리웨이칭도 잘했네요. 그리고 양딩신 이렇게 순서고요. 김지석이 작년에 8승 7패 주장전 해서 그 중에 주장전이 7승 5패. 작년에 김지석 내 팀은 김지석 아니었으면 일조 떨어졌습니다. 김지석이 진짜 팀을 벼랑 끝에서 끌어올렸다고, 혼자 온몸으로 끌어올렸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작년에 나현은 6승 3패를 했는데 주장전으로 5승 2패를 했어요. 그래서 나름 잘했는데 이 팀이 을조로 떨어졌습니다. 이 팀이 을조로 떨어져갖고 올해 나현은 참가 못했죠. 한국 선수들 기준으로만 한 거고요. 이게 전체 중국의 작년 선수들 성적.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의 주장전의 총승수는 아직 100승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된 적이 없고요. 박정환 구단의 성적, 한번 신진서 박정환 구단의 성적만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신진서의 성적 이렇게 보시면 2020년까지의 성적이죠. 그리고 2021년은 현재 1전 1승. 그리고 박정환 구단은 2020년까지 97승을 했기 때문에 어저께 한번 이겼죠. 박정환 구단은 두 번만 더 이기면 중국 갑조리그에서만 무려 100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중국 갑조리그에서 100승 달성한 기사가 최철한은 한 거로 알고 있고요. 이세돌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는 없는데 아마 제가 정확한 통계 자료는 갖고 있지 않지만 대략 세 번째 중국 갑조리그 100승을 달성하는 기사가 박정환 구단이 이번 1라운드 중국 갑조리그 1차전 5라운드까지 하잖아요. 5라운드까지 하는 1차전 5판 중에 첫 번째는 이겼으니까 나머지 4번 중에 2번만 이기면 되거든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나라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